성령님이 어떤 분이신가라고 하는 것을 잘 알아야 합니다. 특별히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이신가, 성령의 사역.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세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분명한 사역이 있으시죠. 성부 하나님, 창조, 창조, 창조주 하나님, 천지를 만드시고 오늘 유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성자 예수님은요, 십자가 달려 내 죄, 인류의 죄를 지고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님은 어떤 일을 하실까요? 성령님은 어떤 분일까요? 성령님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추시는 분이십니다. 사진을 좀 보시죠. 십자가가 있어요. 저기 빛이 있어요. 조명이. 저 조명이 없으면 저 십자가를 볼 수 있을까요? 성령님은 저런 분이세요. 스스로가 빛나고 발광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비춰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광스럽게 만드신 분. 오늘 요한복음 본문에 보면 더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십삼 절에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는 분, 비춰주시는 분. 십삼 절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씀하시는 분. 성령님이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그냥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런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씁니다. 스스로 말씀하시지 않고 오직 들은 것, 누구에게 들은 것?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께 들은 것, 그것을 말씀하시는 분. 십사 절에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성령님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 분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분, 하나님의 영광을 만천하에 드러내시는 분. 십오 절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자신의 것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것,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리시는 분, 이 성령님, 성령님의 사역.